547번 다항함수 fx의 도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네요. 도함수의 음양부호는 뿔, 마, 뿔, 마, 뿔 됩니다. 1번 봅시다. Fx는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마이너스 2까지, 자, 여기까지죠. 감소한다. 양에서 음이 바뀌는 구간이 생기니까 원래 함수는 극대점이 생깁니다. X죠. 2번 fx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에서 증가한다. 자, 이 범위 음수 부분에서는 감소하다가 양수 부분에서는 증가, 음양이 바뀝니다. X. Fx는 열린 구간 마이너스 1,0에서 감소한다. 마이너스 1,0에서 도함수가 양수면 증가합니다. X. 4번 0,1에서 증가한다. 0,1에서 뿔마가 바뀌죠. X. 5번 fx는 열린 구간 1,2에서 감소한다. 음수니까 맞습니다. 정답은 5번이네요.